어, 너 박제된다. 어, 요시 요시농 신사야, 너 박제돼. 현재 시간 새벽 세 시 구 분. 사람이 가장 난폭해진 시간이지. 너의 인벤을 싹 다 난폭하게 정리할 것이다. 자, 인벤토리 보시면은, 자, 뉴비들의 전형적인 인벤토리예요. 어떻게 내 인벤보다 더러울 수가 있지? 자, 히렌공화 가방 여기부터 일단 정리하자면은, 히렌 강석조각 아르바이트용 이거는 왜 있는 거야? 아, 종이학 삼백십팔 개 이거 쓰냐? <laughs> 와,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지? 어? 이거 도대체 알비 배틀 아레나 코인 이거 도대체 어디다 쓰려고 이거를. 어, 태워. 스파크의 결정. 야! 아, 씨발. 아! 야, 스파크의 결정을 왜 갖고 있어, 이거 도대체. 이거 도대체 어디서 얻은 거야? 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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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정들 다 태워. 어, 연금 결정. 어. 아, 머리, 머리가 너무 아프다, 이거. 어? 신사야. 신사야, 나무장작 좀 산다. 어, 태우, 태우려면 나무장작 있어야 될 것 같아. 다 태운다, 그냥. 아, 일단 다 태워. 내구력 이십일짜리. 와. 이거는 형, 이거 서버 이전에서 형 주면 안 되냐? 내구력 이십일짜리. 근데 왜 쓰레기 사이에 이 야금족체를 왜 쓰레기 사이에 넣어놨어? 알방 기사단에 강화된 신성한 열매. 거래 불가. 이런 것도 왜 쓰레기 사이에 넣어놓, 넣어놓는 거야? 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 티네 <laughs> 미친, 미친, 이거 뭐야? <laughs> 티네 마법석 뭐야, 야. 와. 아니, 이런 거를 왜. 와, 티네 마법석, 씨. 신사야, 신사야, 너 방 청소는 하고 사는 거지? 어? 장작용 도끼, 숙련도 일, 개조도 안 돼 있고. 어우, 도끼를 왜 두 개나 들고 다녀? 너 뭐, 나무꾼이니? 왜 도끼를 세 개나 들고 다녀? 이거는 초보자 장작용 도끼는 개조도 돼 있네? 이, 신사야. 신사야, 너 진짜 삼도를 쓰냐? 목공할 때 삼도류로 탕탕탕 이렇게 목공해? 와, 대단한 놈이다, 너. <laughs> 와, 장작용 도끼를 세 개나 쓰는 사람 있다? <laughs> 농부 타이틀 획득 쿠폰. 야, 거래도 안 되는 아이템이네? 야, 거래 안 되지. 농부 타이틀 획득한다. 어, 너 농부 타이틀 이제 너 농부야. 어, 이제 너 나무꾼 아니야, 농부야. 알겠지? 어, 새로운 기분으로 살아가.
새로운 기분으로 농부로 살아가, 농부. 에이, 마음대로 해라. 이 희랭공학 가방 그냥 형이 꼴보기 싫으니까 끌게. 이거는 어, 끌게. 이건 좀 꼴보기가 싫었어. 끌게. Fire Elemental 버리고 허브돼지의 추억. 야! 야, 허브돼지의 추억 이거 뭐냐 도대체? 하, 틴의 마법석 다음으로 충격이다. 어, 허브돼지랑 추억은 어, 나중에 쌓고 지금은 버려. 나무판 경매장에 올려. 마, 특가에 올린다. 구천구백 원에. 특가에 빨리 팔리게. 어, 나무판 올렸고. 자, 전용탭 봅시다. 펜카스트의 조련지팡이 뭐야? 왕성 요리사 글루아스의 요리장 조리장. 파괴의 화신 글라스 기분은 펜카스트의 조련지팡이. 어우, 라바고치 또 나왔어. 어우, 그냥 이거 벌레 그냥. 어우 씨. 듀얼건 스킬 버리고. 자, 다음 펫. 어! 오우, 뭐야 이거? 오우, 오우, 쉣. 어우, basic marionette handle. 어우, 버려. 어, 야, 투한 왜 이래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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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버려, 아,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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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에밀리아의 이거 침대 빼고 다 버려. 그냥 다 버릴게. 아씨. 당신의 애완동물 이건 책을 이거 버려. 이거 제한 시간이 다 됐다고. 야, 정리해야 되는데 왜 제한 시간이 다 됐어? 아, 야, 야, 나와, 나와, 야, 나와, 나와, 씨발, 미친 새끼야, 미친. 아, 스트레스 받아. 아, 아, 다음 펫 갑니다. 넌 살았다. 다음 펫. 초보자용 ordinary dreamcatcher. 아, handikit 버려. 베아트리스의 책장. 이거 여기 넣어놓고, 미스릴 광석, 채집용 단검, 어, 버릴게. 정제된 촉매제. 음, 양자택일 이양. 아, 씨. 어우, 야. 오래된 명상록은 뭐야? 오래된 명상록? 버려. 야, 이거 버리니까 신기하다. <clears throat> 오래된 명상록 버리니까 이게 반짝반짝거리네요. 안되겠다. 이 길거리에 쓰레기 너무 많이 투척해서 이거 환경미화원님 보시면 혼내. 뭐 poison herb는 비싼 거니까 그래도 넣어놓을게. Poison herb, 아르바이트용 실렌. 씨, 못 참겠다. 이거 버려.
파트너 인벤 보자고? 파트너 인벤? 왜? <laughs> 아, 씨발, 파기했다. 아, 아니, 뭐, 집안, <laughs> 집안 환경 어려워? 집안 환경 어려워? 왜 펫한테 바느질을 시키고 그래? 아, 왜 그래? <laughs> 어, 왜 그래? 펫한테는 또 예쁜 옷 입혀줬네. 비키니 수영복 이거. 어. <clears throat> 펫한테는 예쁜 거 입혀줬네. 나보다 낫다, 너가. 어, 야, 에코스톤 각성제 팔렸어. 에코스톤 각성제 팔렸어. 자, 펫인벤도 다 정리했고, 인벤도 다 정리됐어. 어, 낭만농장 한번 가보자. 뚫랄라 낭만농장. 어우, 야, 농장마저 더럽네, 이거. 아니, 농장도 더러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우, 농장도 더러워, 이거. 아, 내 눈. 야, 농장도 더러우면 어떡하냐, 이지. 아, 나 이게 도저히 못 있겠어. 야, 이거 너가 알아서. <laughs> 너, 너, 너가 알아서 정리하자. 야, 이거 비싼 거였네. 오십오만 원짜리였네. 어, 특가로 올릴게, 형이. 사십오만 원에, 알겠지? 어, 정신 차리고. 어, 앞으로는 인벤토리를 깨끗하게 하길 바래. 알겠지? 앞으로는 인벤토리 이제 깨끗하게 하고, 농장도 좀 정리하고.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